생일 축하합니다. 자, 소원 빌어.
빌었습니다.
자, 무엇을 빌었나요?
비밀인데요.
뭐야, 취사에 알려줘.
알겠어.
알려줘.
알려줄게. 일로 와봐. 일로 와보라니까.
야! 야, 일로 와. 왜 일로 와?
싫어.
알았어. 아, 나, 나도 비밀 있어.
뭔데?
한번 알려줘. 알려줄게. 일로 와봐. <laughs>
난 비밀 싫어해.
뭐 빌었냐고, 그래서.
아, 이 예쁜 거 다 묻혔네.
<laughs>
가영!
어, 왔어?
뭐야, 왜 이렇게 일찍 왔어?
자리 없을까봐 맡아두고 있었지.
역시 파워제이 유가영.
가영씨, 오랜만이다.
어, 왔어. 야, 다른 애들은?
경훈이는 차 데려갔고.
경훈이 차 있어?
아, 너 모르는구나. 걔네 아버지가 새 차 사신다고 폐차를 경훈이한테 하셨어.
그러니까 이게 금이라는 거지.
야, 그래도 어른이다. 다들 차도 있고.
아유, 어른이 뭐 대수라고. 나는 평생 소년이고 싶다.
야, 너는 이 액면가부터가 이 저출산 시대의 단비 같은 얼굴이야. 약간 이 시대의 아빠상이랄까? 아들 하나, 딸 하나 있는?
그 일 년에 한 번만 본다고 말 그따구로 그렇게 어? 심하게 하는 거 아니야. 자, 짠!
짠!
아, 아야, 내가 대박인 소식 알려줄까?
뭔데?
오늘 한지훈 온다.
야.
아이, 뭐 어때? 얘네 헤어진 지가 언젠데.
언젠데?
한 일 년 정도 됐나?
뭐 작년 이맘때쯤 되니까 일 년 됐겠지. 야, 기억도 안 나.
야, 거봐, 그렇다니까.
먹어봐, 먹어봐.
근데 안주는 왜 안 먹냐?
이사.
어, 안지훈이! 아, 대박이다. 야, 얘가 미추홀구 유니콘이잖아. 내가 진짜 삼촉으로 해서 모셨다니까, 얘를.
뭐래. 나 좀 늦었냐?
어, 좀 많이 늦은 만큼 마시고 시작하자. 들어와.
기다려봐. 인사 좀 하자. 다들 오랜만인데. 안녕.
어, 안녕.
야, 우리가 뭐 눈치 봐야 되고 그런 거 아니지? 너네 괜찮지?
어?
야, 그럼 헤어진 지가 언젠데.
응.
앉아.
아, 그러면 앉아. 앉아, 앉아.
빨리 앉아.
자, 늦은 만큼 마시고 시작합시다. 소주가 없어. 사장님, 소주 한 병만 주세요.
이것도 없어.
이물 없어? 야, 너네 만약에, 아니, 만약에 환승연애 제의 받으면 나갈 거야?
미쳤냐?
<laughs>
나는 나가.
어?
나가면 유명해지는 거 아니야? 연애하러 말고 유명해지러 나가는 거지. 겸사겸사 새로운 사람 만나면 더 좋고.
야, 독하다. 유가영 독해. 어.
근데 거기 자기야 미안해 이거 한마디만 했으면 안 나가는 거 아니야?
야, 적당히 하고 술이나 마셔.
그래, 마시자.
그래? 술이나 마시자.
짠.
짠!
불 없어? 빌려줘?
아, 나 끊었어.
뭐야. 난 너 때문에 폈는데.
사과해야 하냐?
뻔뻔한 건 여전하네.
사람이 변하냐? 한 대만 줘봐.
안 핀다며.
이게 또 피던 시절 알던 사람을 보니까 피게 되네. 습관이 무섭네. 야, 아직 뭐 묻히고 다니는 거 여전하네.
나니까 참는 거야. 너 이러는 거 사람들이 안 좋게 봐, 알아?
참지 마. 왜 참는데?
뭐?
제발 성숙한 척 혼자 어른인 척 좀 그만해. 솔직히 너 내가 그냥 마음에 안 드는 거잖아. 어? 그냥 마음에 안 들면 마음에 안 든다고 해.
나는 너 생각해서 하는
이렇게 끝까지 가식 떠는 게 쏠린다고. 내가.
너 지금 실수하는 거야.
어, 실수하는 거 맞아. 근데 뭐 어쩔 건데? 아, 어쩔 거냐고!
왜 왔냐?
뭐?
나 매년 동창회 나오는 거 알잖아.
나 아까 환승연애 안 나간다고 했던 거 사실 거짓말이었다.
아, 인플루언서 돼보려고?
아니, 그냥 널 좀 한번 보고 싶었어.
어?
한번 보고 싶었다고. 그냥.
네가 왜?
어?
우리 밑바닥까지 보고 지긋지긋해서 끝낸 거 아니었어? 근데 왜 내가 보고 싶었냐고.
야, 너 무슨 말을.
야, 뭐 드라마처럼 네가 불쑥 나타나서 나 보고 싶었다 그럼 내가 좋아할 줄 알았어? 네가 관뒀다고 다시 붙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. 이따 들어와. 같이 들어가면 그림 이상해지니까.
아, 이렇게 늦게 와. 지훈이는?
몰라, 화장실 갔나 보지. 이거 내 잔이지?
어?
아니, 그거 벌준 때 잘 마시네.
갈증 나서.
어, 뭐, 멋있다. 안, 안주 먹을래?
맛있네.
이제. 지훈이, 너 이제 어디 안 가지? 어? 사라지지 않을 거죠? 어, 우리 우리 지훈이 이 새끼 얼굴 좀 보자. 야, 이 새끼 이 새끼 얼굴 받아야 돼. 이 새끼 언제 또 볼지 몰라. 이 새끼.
아, 미친놈아, 작작 좀. 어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미안, 미안. 어, 야, 야.
야, 너 피나.
아, 괜찮아.
야, 너 내가 조심하라 그랬지? 평소에 좀 조심 좀 하라고. 피 많이 나. 괜찮아? 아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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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그니까 유리를 누가 맨손으로 그렇게 만지냐. 야, 얘 피 많이 나.
굳이 그렇게 변명 안 해도 돼.
그, 그니까.
응. 아, 나 화장실 갔다 와.
야, 야, 지혈, 지혈, 지혈. 웃음이 나와?
아, 미안. 나 아프다.
으이씨. 약국은 안 닫았겠지?
같이 가주나?
그건 네가 알아서 가.